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자, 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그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자, 이렇게 쭉, <laughs> 예, 되게 익숙한 구절이 오늘 이사야서 사십 장에 나옵니다. 자, 이 이사야서 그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으나, 자, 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예언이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사십에서 사십이 장은 한 구원자를 통해 이 포로 해방이 되고 또 이 여호와의 종 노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다룰 이사야서 사십 장은 대부분 거의 뭐 모든 구절 구절마다 은혜로운 구절이 너무나도 많아요. 자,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구절이 있지만 우리가 특별히 이 세 부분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말씀을 살펴볼게요. 일 절입니다. 자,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자, 일 절부터 그 위로하라고 나와요. 자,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라고 하시는가? 자, 이 대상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훗날 일어날 일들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차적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된 주의 백성들을 위로하라는 내용이고요. 이 차적으로는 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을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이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 혼자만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신앙의 동역자들도 영적 전쟁을 치르고 교회로 온 것이에요.
자, 이렇게 이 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나, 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는가? 바로 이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이 작은 관심 하나가 이 지친 영혼을 일으켜 세웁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신앙 공동체 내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세상을 향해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한 사람 한 사람 위로할 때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부분 삼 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자, 요 구절 누가 한 말이죠? 바로 그 세례 요한이 했던 말이죠. 자, 일 차적으로는 그 바벨론 포로들이 해방될 것을, 자, 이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라는 것이지만, 훗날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오심을 미리 증거함으로 이 주님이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하였습니다. 즉, 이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의 길을 대로로 평탄하게 하십니다. 자, 이 길은 좁고 협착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형통하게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마치 세례 요한과도 같이 하나님의 길을 평탄하게 하는 그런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달려갈 길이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그 귀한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 절의 내용, 자, 찬양에 나온 가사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자, 이 쭉 모든 구절 구절이 다 아름답고 은혜롭지만, 자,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자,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면서 이 믿음으로 버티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시며 나를 구원하실 분이심을 알고 이 땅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구원의 기쁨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자, 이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이 새 힘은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달음박질하여도 지치지 않고 걸어도 피곤하지 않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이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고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은 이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전 구절을 보니까 이십구 절부터 보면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 자, 세상을 의지하는 자, 젊은 사람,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면 쓰러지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자, 세상 일이 안 풀려서 걱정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일이 풀리지 않으면 근심하고 염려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 이럴 때 하나님을 앙모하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은 이 환난에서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금요일인데, 자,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 이 주일 예배 때 누구보다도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제가 기도하고 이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살기로 결단하면서도 이 세상 일이 풀리지 않아서 걱정할 때도 있고 눈물 흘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정말 세상적으로도 멋있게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것이 지치지 아니하도록, 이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피곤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심령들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며 우리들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에는 누구보다도 큰 은혜를 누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세상에 막히는 일들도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기쁨이 넘치는, 감사가 넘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이사야서 사십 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한 번 더 기도하고 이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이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붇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에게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